의회 정치 복원 수정된 추가경정 예산안을 제출하라!
제출하라! 제출하라! 제출하라! 존경하는 37만 아산시민 여러분, 2023년 추가경정
제1회 예산은 아산 시민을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한 중요한 사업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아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은 박경귀 시장이 의회에 제출한 2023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 3월 8일 아산시의회 의원 17명 전원은 교육지원 경비 예산 집행중단 철회를 촉구하며
박 시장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었습니다. 박 시장은 15일간의 천막 농성 기간 동안 자신의 잘못된 결정을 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만 아산 시민들은 그 기간 동안 박 시장의 독선과 불통만 확인하였습니다. 끝내 박 시장은 2023년 본 예산안에 담긴 교육지원 경비 예산안을 모두 삭감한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37만 아산 시민을 대표하는 아산시 의회를 요구를 끝끝내 묵살해버리고 박 시장은 2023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하면서 또다시 의회 민주주의를 말살하는 폭거를 저질렀습니다. 아산의 미래인 우리 아이들의 볼모삼은 박 시장의 비정상적인 형태를 이제 끝내야만 합니다. 의회는 시민의 대의기관인 만큼 아산시 교육지원 경비 예산 삭감으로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게 된 관내 학생들과 학부모들을 위해서라도 의회의 권한인 시민 의결권을 사수하여야만 합니다. 더 나아가 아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은 독선과 불통으로 민주주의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박 시장의 행태를 단호하게 규탄합니다. 시장이 요구하고 의회가 동의한 적법한 민주주의 절차에 따라 확정된 예산을 박 시장 마음대로 쌈짓돈 주무르듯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에게 전가될 것입니다. 박 시장에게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2023년 본 예산안에 담긴 교육지원 경비 예산을 원안대로 수정된 추가경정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하지 않으면 예산에 대해서는 어떠한 의사 일정도 없습니다.
박 시장은 부디 진지하게 고민하고 조속하게 수정된 추가경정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은 상식과 합리성을 회복하기 위한 길에 돌입했습니다. 엄중한 마음으로 내린 결단입니다. 아산시의 무너진 시스템을 회복하기 위한 길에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추경 예산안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교육경비를 제외한 나머지는 추경 심사를 하시냐는 기자분의 질문입니다. 성명서에서 내용이 담아 있는데요. 저희는 지금 현재 추경 예산안을 포함한 조례 심의가 함께 올라와 있습니다. 의사 일정을 변경하고 내일 본회의장에서 그런 절차를 밟으면서 조례안을 심의하고 나머지 추가 경정안에 대한 것은 제1회 추가 경정안은 이번에 심의 의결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3월 달에 이 좌측에 우측에 있는 천막 농성을 시작했던 시점은 의회의 민주주의에서 의회가 갖고 있었던 심의 의결권에 있어서 박경귀 시장께서 일방적으로 독선적으로 편성된 안을 행사하지 않는 과정에서 17분의 의원들이 함께 뜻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집회 신고를 했고 15일간의 철야 농성을 함에 있어서 내렸던 부분은 17명의 의원들이 이제는 추가 경정안에 대한 도래의 일이 돌아오고 의회로 들어가서 본연의 의정 활동에 있어서 추가 경정안에 대한 부분으로 집중해서 논의합시다라는 합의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추가 경정 예산안이 들어오는 부분은 그동안 3월 8일부터 수도 없이 외쳤던 교육경비에 대한 부분이 집행부가 갖고 있는 삭감권을 휘둘렀고 그리고 신규 사업에 대한 편성을 함께 올라왔습니다. 이것은 17명이 함께 시작했던 부분에 있어서 한치의 양보도 검토도 없었던 바로 보고 본 의장이 이 성명서 기자회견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국민의힘 의원에게 몇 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부분에 있어서 박경귀 시장의 아무런 변함이 없습니다. 이래서 저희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의지를 담아내고 이번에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것은 심의 의결하는 것이 어렵겠습니다라고 협조를 구했고 그러나 그것에 대한 답은 없었습니다.